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네, 유쾌한 에너지 충전소 신다르크TV의 신다르크입니다. 모두 한 해 동안 안녕하셨죠? 왜 한 해라 했을까요? 맞아요. 오늘이 바로 2020년 1월 1일입니다. 제가 미라클 모닝을 찍고 나서 벌써 그 사이에 새해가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먼저 오늘은 간단하게 새해 인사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엔 우리 친구분들, 유튜브를 보시는 저의 사랑하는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하고자 하시는 일 정말 잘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모두 사랑합니다. 네, 이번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영상은요, 미라클 모닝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미라클 모닝이 뭔지 혹시 까먹은 분들은 없으시겠죠? <laughs> 네, 오늘은 미라클 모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없어요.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이번 영상은 다 기억할 거 없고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한번 그 전에 미라클 모닝을 한번 더 살펴볼게요. 미라클 모닝이 뭐라 그랬었죠? <laughs> 네, 맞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좋은 6가지 습관에 대한 거를 말씀드렸고요. 그게 바로 미라클 모닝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늘로써 미라클 모닝이 750일이 됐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되게 오늘 1월 1일 새해고 750일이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서요. 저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미라클 모닝을 통해서 또 새해가 되니까 해보겠다는 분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많이 신이 납니다. 그런 분들에게도 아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6가지 중에 하나하나 짚어보면, 자, 첫 번째, 네, 명상하기. 네, 맞아요. 딩동댕. 두 번째, 시각화하기. 맞습니다. 딩동댕. 세 번째, 책 읽기. 맞습니다. 네 번째, 긍정확언하기. 다섯 번째, 운동하기. 여섯 번째, 기록하기. 네, 맞아요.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데 명상하기, 긍정확언하기, 시각화하기, 책 보기, 또 운동하기, 기록하기, 이렇게 6가지였어요. 이 6가지가 시간이 원하는 게 아니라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번 영상에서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간을 짜고 조율을 하고 하면 되기 때문에 6분도 상관없고요. 저처럼 1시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맘먹고 딱 결심을 했어. 한번 해봐야겠어 라고 결심을 했어요. 또 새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1차적인 거는 저희 영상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지난번 영상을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책에 보면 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 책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다 필요 없다. 오늘은 한 가지만 기억하셔라. 네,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미라클 모닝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네, 바로 내 잠을 이기는 겁니다. 이게 정말 어려워요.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요, 잠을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머지 5가지는 소용이 없어요. 일어나서 잠을 잤어. 6시에 일어나. 7시에 자던 사람이. 그 다음날 깜빡 잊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7시에 일어나 버렸네? 8시에 일어나 버렸네? 물론 그때도 하게 되겠지만 제가 보는 건 뭐냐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도 하나의 좋은 습관을 만드는 거고, 그 시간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을 해내는 게 하나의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어떤 날은 7시에 일어나고 어떤 날은 8시에 일어나고, 이건 아니라는 거죠. 내 잠 패턴을 분석을 하고 그거에 맞게끔, 아, 내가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 아, 나는 4시간이면 충분해. 아니면 5시간 충분해. 아, 8시간 자야 돼. 그럼 보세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시에 잠을 자던 사람이에요. 새벽 2시에. 그러다가 미라클 모닝을 하려고 하니까 7시 반에 일어나던 거를 6시 혹은 6시 반, 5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어렵더라고요. 눈을 막 비비고 막 졸린 눈을 막 비비면서 미라클 모닝을 하고 책을 보고 졸면서 책을 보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지금은 익숙해지니까 그런 건 없는데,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게 미라클 모닝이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잠을 많이 잔다, 11시 잠을 자고 5시에 일어난다 그러면은 충분하겠지만, 맨날 11시 잤다가 7시 자던 사람이 6시 1시간 땡기잖아요. 그럼 10시 잠을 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미라클 모닝 할 수가 없어요. 이 잠만 해결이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 5가지 정말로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이 잠 때문에 다들 안 되는 거고, 제일 무거운 게 눈꺼풀이라고 <laughs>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거는 잠 패턴을 먼저 내 거를 팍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미라클 모닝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잠에 대한 걸 먼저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은 내가 1시간 당기겠다라고 목표를 세워요. 의지는 대단하죠. 아, 새해도 됐는데 아싸. 하지만 <laughs> 중요한 건 시간을 체크 못하면 꽝이다. 말짱 도루묵이니까 내가 6시에 맘먹었으면 11시 잠을 자는 사람은 10시에 일어나세요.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 이건 하셔야 돼요. 그래야 미라클 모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만 되면 나머지 다 할 수 있어요. 운동하는 거 잠 걸을 수도 있고요. 집에 스트레칭 할 수도 있고요. 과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스쿼트를 매일 100개씩을 하는데 이것 또한 한 번에 하진 않아요. 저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치카하면서 30개, 그 다음에 일어나자마자 30개, 또 머리 말리면 30개, 이렇게 하다 보면 100개를 할 수가 있거든요. 청 못하면 저녁에도 할 수가 있어요. 스트레스 받지 말라라는 거예요.
내 습관을 만들려고 하는 거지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니시잖아요. 그쵸? 그런 거 아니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잠만 이기면 그 다음은 다 해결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명상하기 같은 경우는 일어나서 감사기도도 괜찮아요. 오늘 하루에 대한 감사, 내가 미라클 모닝 할 수 있는 거, 일어난 거 이렇게 <laughs> 잠 못 일어난 사람이 일어난 것도 감사, 다 감사한 거예요. 이런 것도 명상하기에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시각화하기는 핸드폰을 보셔도 돼요. 핸드폰에 내가 하고자 했던 것들, 가고 싶었던 나라들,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관련된 영상들, 이미지 되게 많잖아요. 그걸 보시고 내가 시각화를 하면서 한 번 더 동기부여를 하는 거죠. 이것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책 읽기는 그 많은 페이지가 아니더라도 한두 쪽이라도 책을 정해놓고 읽으시면 되세요. 그 기록하는 거에 대한 거는 간단한 메모에다 해도 되시고요. 아니면 저처럼 SNS에 페이스북, 인스타, 블로그, 또 카카오스토리 저는 포스팅을 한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따로 솜노트라는 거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건 상관이 없어요. 어느 곳에 상관이 없는데 단지 내가 했다라는 거를 기록을 하고 히스토리를 만들어 놓는 거죠. 이렇게만 하시면은 됩니다. 효율적인 거에 대해서 어떤 분은 기대를 했을 수도 있는데 잠이에요, 잠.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잠만 일어날 수가 있으면 정말 미라클 모닝은 충분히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6분이 됐든 1시간이 됐든 상관이 없어요. 내가 내 패턴대로 내 습관대로 그걸 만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꼭 1시간 해야 된다 이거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아니니까 <laughs> 편하게 미라클 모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새해 들어서 다들 새해 다짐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 다짐만큼 좋은 습관이 인생을 바뀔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좋은 습관을 잡는 데서 미라클 모닝은 정말 강추예요. 강추기 때문에 친구분들도 이번 기회에 새해 되셨잖아요. 미라클 모닝으로 한번 나와의 승리를 한번 해보고 내 삶의 변화도 한번 느껴보시고, 저는 점점 점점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있고, 이제 미라클 모닝이 습관이다 보니까 하나하나씩 추가를 해서 <laughs> 요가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마라톤도 해보고 아침 일어나서 다양한 것들을 조금 더 할 수 있는 걸 시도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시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최소 못해도 100일을 하셔야 됩니다. 네, 못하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답변해 드리도록 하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통해서 친구분들에게도 삶의 변화가 느껴지길 바라고 새해에 정말로 좀 더 많은 업그레이드하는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다르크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